온타리오주 toronto의 대표적인 한인 여행사인 세방여행사는 지난 십구일 토요일 한인회관에서 개업 삼십 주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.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일월 toronto 블루어 한인타운에서 기존 여행사를 인수해 문을 연 세방여행사는 이후 빠른 속도로 성장을 거듭했습니다. 이에 따라 현재는 본점 이외에 노스욕과 욕밀스, 미시사가, 온주 런던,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vancouver 등에 지점을 두고 있습니다. 유승민 대표는 천구백칠십구 년 이민 후 나이아가라 대학에서 관광경영학을 전공한 뒤 여행업계에 뛰어들었다고 전했습니다.
아, 교민 여러분들 성원 덕분에 이렇게 삼십 년 동안 변함없이 꾸준한 성원 덕분에 저희 세방여행사가 삼십 주년 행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세방여행사의 성장은 교민사회의 성장과 함께 커왔습니다. 지난 삼십 년뿐이 아니라 앞으로의 삼십 년도 지켜보아 주십시오. 더욱 더욱 노력 발전하겠습니다.
유 대표는 비한인 시장을 주목해 필리핀 커뮤니티를 파고들은 것이 주요했다며 현재 육십여 명의 직원 중 필리핀계가 사십 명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 기념행사엔 관광업계 관계자들과 한인 동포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칵테일 리셉션에 이어 기념연설과 한식 식사 순서로 진행됐습니다. 유 대표 부부는 삼십 주년 기념 케이크를 자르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발전을 다짐했습니다.